안녕하세요, 엉클 디제이입니다. 예, 저 유럽 여행 끝나고 하노이에 살고 있는데 집에서 약 십 일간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고 좀 휴식을 취했습니다. 제가 하노이에서 저희 가족들과 삼 년간 이민 생활을 했었는데 저는 오늘 마지막 밤입니다. 오늘 아침에 아내가 미국인이라서 처갓집이 미국인데 이제 아내하고 아들, 딸은 오늘 아침에 비행기 타고 미국으로 갔습니다. 예, 베트남 솔직히 징글징글해요. 삼 년간 별로 이곳에서 좋은 기억이 별로 없고, 어, 베트남에서의 생활이 장점도 있고 뭐 단점도 있지만은 개인적으로 한국이 많이 그립더라고요. 베트남 같은 경우는 단기간 여행으로 오는 거는 적극 추천하는데 이곳에서 이렇게 산다는 거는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산다는 거는 여기서 제가 태어났다면 모르겠는데 이곳에 오니까 많이 답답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좀 힘들었고 개인적으로 다른 곳으로 이제 중국 베이징으로 이제 이사를 가게 됐는데 이제 지금 짐은 다 보냈어요. 짐은 다 보내고 오늘 잠을 자고 내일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저는 이제 라오스로 떠날 예정입니다. 이제 비엔티안으로 먼저 가, 갈지 루앙프라방으로 먼저 갈지 좀 고민을 했었는데 루앙프라방으로 가려고 생각 중이고요. 아, 저는 좀 잘 겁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에, 저는 어제 이어서 이제, 이제 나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삼 년 동안 살던 저희 집인데 텅텅 비었네. 아, 이제 가야지. 아, 택시 불렀는데 아, 안 나오네. 되게 나와서 도와주는데. 자, 아, 문을 닫고 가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고 던전으로 합니다. 이렇게. 지금 루앙프라방으로 가는 버스 터미널로 이동 중인데 어저께 사실 한번 방문했어요. 했는데 우리나라 같이 터미널이 언제나 가서 표를 끊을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더라고요. 이게 몇 시까지 와라 얘기를 하더라고요, 직원이. 오후 여섯 시 버스인데 한 시간 전인 다섯 시에 티켓 오피스가 여니까 그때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섯 시 버스니까 시간에 맞춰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버스 터미널로 이동 중인데 저희 집에서 버스 터미널까지 삼 킬로미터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좀만 돌아가면 안 막히는 길이 있는데 막히는 길을 선택해가지고 움직이지도 못하고 지금 버스 놓칠 판입니다. 뭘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베트남에서는 출퇴근 시간에 인도를 걸어가 다닐 수가 없어요. 지금 보세요. 인도로 오토바이가 인도로 다닙니다. 인도로 그냥. 잘못하다가 크게 사고 나거든요. 걸어가다가. 아예 그냥 오토바이 도로입니다. 인도. 애초에 뭐 베트남 사람들이 가까운 거리도 모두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니까 걸어 다니는 사람이 없어요. 더워서 그런 것도 있고. 한 시간 동안 이 킬로미터 이동했습니다. 이 킬로미터. 이미 시간 지나버렸고요. 택시기사하고 이야기하니까 택시기사가 하는 말이 베트남 버스는 정시에 출발 안 하니까 걱정하지 마라 그러는데 한번 일단 가보겠습니다. 이제 도착했습니다. 이제 망했다. 아, 아. 어. 잠깐만. 아, 터미널 도착했는데 <laughs> 못 갈 것 같은데. 라오, 라오. 라오. Không thể. Không có. Lào. Hôm nay không có. Ngày mai. 한 시간 걸려갖고 왔는데 버스가 표 끊는 사람도 없고 망했습니다. 망했어. 내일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집으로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방법이 없잖아요, 이게. 아, 지금 집에 다시 도착했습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이게 뭔 짓인지 모르겠네. 아, 라오스 가기 너무 힘드네요. 이제 준비 다시 다 했고요. 또 다시 다 했고요. 택시 불렀습니다. 예, 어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출발 두 시간 전에 지금 버스 정류장 가려고 합니다. 아, 아우, 가자. 아이고, 택시가 또 경차가 와버렸네. 환장하겠네.
네, chào. 다시는 오지 말자. 간다.
Xe đang ngập đúng không anh?
Không, không hiểu, không hiểu. Đây là người Hàn Quốc.
Đây.
Bye bye. <laughs> 아, 지금 택시 불렀는데 경차가 왔어요. 경차가. 베트남은 경차 택시가 많거든요. 그랩이나 고젝으로 그냥 택시 부르면 이게 복불복입니다. 몇 년 전만 해도 거의 경차만 왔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준중형 택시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게 복불복이라 가끔 경차가 결, 걸리기도 하는데 요즘에 그랩이나 이렇게 보면은 이게 또 옵션으로 관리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가는 길에 따라서 몇천 원에서 몇백 원 더 주면은 예, 준중형으로 올 때도 있고 가끔 대형차가 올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제 터미널에 거의 다 도착했고요. 네, 베트남의 교통 문화라는 게 질서가 없어요. 질서가 없다는 의미는 모든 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운전하면서. 지금 여기가 삼 차선이거든요. 여기 지금 제가 타고 있는 택시가 우회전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갑자기 이 차선이 삼 차선, 이 차선에 지금 보이시죠? 막 끼어드는 거. 이렇게 대가리 먼저 들이미는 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긴 한데 여기 좀 정도가 심합니다. 아, 이제 이렇게 들어오네요. 능남. 네, 짐이 많아가지고 정신이 없네, 정신이. 아, 루앙프라방 있다. 아, 여기 올라와서 바로 왼쪽으로 꺾으면 여기 루앙프라방 가는 거 있거든요. 요금은 백이십만 동이고요. Tôi muốn I, I want to sit uh, right side, uh, right side. 아, 오른쪽 창가 쪽으로 앉고 싶다고 그러는데 말이 안 통하네요. Trái, phải, phải, phải.
À, phải, ok. Thế em bảo là em rồi.
Do you understand? Có hiểu?
Hả?
Có hiểu à?
Có, em hiểu.
아, 아. <laughs> 물어봤는데 어, 좌석 번호가 뭐 정해져 있지 않다 그러네요. 그냥 가가지고 버스 기사한테 물어보고 탑승하라고 합니다.
아, 지금 버스, 버스 탔는데 여기 보시면은 좌석이 두 명이 앉는 좌석이 자리가 있고 여기 한 명이 앉는 자, 자리가 있는데 전부 베트남 사람은 좋은 자리만 앉으네요. 여기 혼자, 혼자 앉는 자리는 전부 베트남 사람 많고 스물여덟 시간 걸린다는데 어떻게 가야 되지? 우연치 않게 한국 사람, 한국 사람 만나가지고 일단 오늘 여기서 처음 만났는데 우리 둘이 친구니까 같이 앉으래요. 아, 좀 미치겠네요. 거리가 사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사백 킬로미터 거리를 스물여덟 시간 걸려서 간다니까 어떻게 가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지금 루앙프라방 가는 길인데 중간에 서가지고 계속 짐을 싣습니다. 이게 지금 처음이 아니고 한 세 번째인데 이렇게 짐 실으면서 돈을 받을 거 아니에요. 이 돈이 다 어디로 가겠습니까? 버스 기사 in my pocket이지. 진짜 답이 안 나. 뭐 후기들 보니까 스물여덟 시간 걸려서 도착했네 그런 말들이 많던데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제대로 가질 않습니다. 가다가 멈춰가지고 짐 싣고 또 가다가 또 멈춰가지고 또 엄한 사람들 타고 뭐 그렇습니다. 아, 지금 휴게소 도착했는데 이렇게 뭐 쓰레빠가 있네요. 사이즈가 맞는가 모르겠네. 먹을 것도 있고 별로 뭐 먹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기네요. 화장실이나 한번 갔다가 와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보이세요? 제 지금 저희 버스인데 저희 버스는 위험물 적재 엄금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한국에서 온 버스 같은데 일부러 한국에서 온 버스라는 거 티를 내기 위해서 붙여놓은 것 같아요. 그 말이 안 되는 게 여기에 또 롯데가 적혀 있어. 가족이 적혀 있고. 말, 앞뒤가 안 맞잖아요, 말이. 어, 지금 한 열세 시간 정도 버스 타고 이동했는데 실제 이동 시간은 한 일곱 시간? 여덟 시간밖에 안 한 것 같아요. 중간에 얼마나 가다가 서가지고 사람을 태우는지 정상적인 경로로 표를 구매하지 않는 것 같아요, 베트남 사람들은. 버스 기사하고 다이렉트로 전화 통화를 해서 버스 나 어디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멈추라고 한 다음에 거기서 만나서 버스 사람을 태우고 돈을 이렇게 다 in my pocket 하더라고요. 이게 버스가 아니에요. 택배차예요, 택배차. 가다가 서가지고 짐 싣고 어디 또 서가지고 짐 도로 내리고 그것도 in my pocket. 이거 지금 개판입니다, 개판. 입석도 있고 정상적인 루트로 표를 구매하지 않으니까 그냥 막 통로에서 사람들 이 베개 베고 자고 있고 막 개판이에요 지금. 이제 국경인데 국경에 지금 차는 저기 있고 지금 국경에 지금 도보로 이동해서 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잘 잤어요?
그냥 그냥 괜찮게 않습니다.
어, 같이 코 엄청 골았는데. 국경인데 국경 앞에 식당이 있어가지고 식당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베트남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뭐라도 좀 사 먹어야죠. 네, 저는 지금 라오스 국경 통과했고요. 어, 유럽 네덜란드 애들이랑 지금 같이 넘어왔는데 쟤네들은 무비자가 아니네요. 비자를 미리 만들어 가지고 왔더라고요. 아, 또, 예, 또 국뽕을 느끼네요. 한국 사람들은 그냥 바로 무사 통과하고. 이제 여기까지 지금 열세 시간 걸렸는데 이제 한 열 시간 정도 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위험물 적재연금 차 타고 계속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신발을 벗고 타야 되는데, 아, 꼬랑내가 장난이 아닙니다. 사람들 다 신발 벗고 타갖고. 예, 지금 버스 탔는데 버스 안 상황이거든요. 지금 입석을 받아버리니까 여기가 통로인데 통로에서 사람들이 다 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원래 손님을 받으면 안 되는데 어, 중간중간에 개인적으로 손님들이 운전기사한테 연락을 해서 어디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이쪽으로 와라 그러면 운전기사가 가더라고요. 버스기사가. 버스기사한테 직접적으로 돈을 주면서 어, 탑승을 하더라고요. 어, 그 돈은 이제 버스기사 주머니로 들어가는 거죠, 이제. 아, 이제 출발했다. 잘 갑시다. 아, 지금 어딘지 모르겠는데 지금 잠깐 멈춰가지고 점심 알아서 먹으라고 하네요. 삼십 분 정도 멈춘다 그러는데 거의 한 시간 정도 지금 서 있는 것 같고요. 아, 지금 이게 버스를 탔는데 이게 배달하는 차를 제가 얻어 탄 기분이에요. 계속 짐 내리고 짐 싣고 지금 그러거든요. 잠깐 내려가지고 뭐 좀 먹어보려고 어, 저기 바로 앞에 노란색 간판이 보이는 식당에 들어가서 새우튀김이 보이길래 새우튀김 하나 시켰는데 가격이 얼마냐고 한번 물어보니까 새우튀김 다섯 개에 이십오만 동을 주래요. 이십오만 동이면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이거든요. 제 말투가 베트남 사람 말투가 아니니까 그냥 가격을 완전히 뻥튀기 해가지고 불러버리더라고요. 어차피 한번 보고 말 사람이라 그냥 차라리 굶는 게 낫겠다 싶어서 그냥 아무것도 안 먹고 있습니다. 다시 빨리 출발해야 되는데 아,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루앙프라방에 지금 몇 시죠?
지금
거의 스물아홉 시간 걸린 것 같은데?
열 시 반이요.
스물아홉 시간 걸렸네.
아.
스물여덟 시간 삼십 분 걸려가지고 도착했습니다. Hi. <laughs> 아, 아 지금 여기 도착해가지고 뚝뚝도 아니고 이거 뭐 다, 다마스 같은 차에 탔는데 한 명당 거리, 씨, 무서워. 아. 한 명당 거리 상관없이 오만 동, 오만 동이 아니라 오만 깁을 받네요. 오만 깁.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천 원 정도 받는 것 같습니다. 아, 출발. 이거 급브레이크 밟으면 우리 나, 나가 떨어지겠다. 짜파게티 못하겠다. 아, 지금 숙소 도착했고요. 저기 하루씩 delay 돼가지고 밀려가지고 버스를 놓쳤잖아요. 메시지를 보냈는데 메시지를 안 읽더라고요. 그래 왔는데 지금 메시지 이제 확인해가지고 미안하다고 얘기하고 여기 어, 직원분이 지금 알아서 처리를 해주네요. 무료로 캔슬 해주고 다시 예약을 하라고 해가지고 지금 어, 뭐 문제 없이 다 처리됐습니다. 아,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 죽겠네요. 스물아홉 시간 버스 타고 이동하니까. 원래 저게 제가 생각에 실제 이동 시간은 스무 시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중간에 막 택배 업무까지 같이 해버리니까 가다가 물건 내리고 물건 싣고 또 개인적으로 버스 기사하고 연락해가지고 태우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한 삼십 명 이상 탄 것 같아요. 그 사람들 이제 딱 정시에 딱 오면은 상관이 없는데 또 안 오면 또 기다려야 돼. 이십 분, 삼십 분씩. 길에서 허비한 시간이 여덟 시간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계산을 다 해보니까. 그래도 안전하게 와서 참 다행인 것 같네요. 베트남에서 라오스 가는 버스, 그 하노이에서 비엔티안 가는 버스도 있고 비엔티안으로 가는 버스는 제가 봤는데 시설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고 그래, 그랬거든요. 근데 그 버스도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택배 업무를 같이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 버스는 스물네 시간 걸린다고 나와 있었거든요. 아마 그 버스도 이렇게 업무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 하노이에서 루앙프라방 가는 버스는 원래 짐 넣는 칸이 있는데 밑에 있잖아요. 버스 밑에 짐 넣는 칸. 거기 짐 넣는 칸에 우리 짐을 못 넣었어요. 못 넣는 이유가 자기들 택배 업무 해야 되니까. 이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계획을 세우는데 차질이 없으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이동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